사이보그가 주인공을 지키고 아빠의 기원을 다루며 지구 걱정을 혼자 다 하는 영웅도 있고 밤을 지키는 히어로가 있습니다. 이 영화들은 공통점이 있죠. 바로 실망스러운 속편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저희들은 재미있게 보았던 작품이 있으면 꼭 다음 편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곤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속편의 제작이 발표되거나 속편이 나왔으면 하는 영화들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아무 말 수다 방송 덕플TV 지금 시작합니다.
Curve the bullet.
휘는 총알, 거침없는 액션, 원티드입니다. 가난한 회사원인 웨슬리는 회사에선 늘 갈굼이나 당하고 직장 동료에게 여자친구를 뺏기는 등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데요. 어느 날 의문의 존재에게 살해 위협을 받게 됩니다. 위험에 처한 웨슬리를 암살단 소속인 폭스가 구해준 후 암살단의 일원이 된 웨슬리는 임무를 수행하던 중 암살단에 얽힌 비밀을 알게 되고 혼자만의 전쟁을 시작하게 되는데요. 이천팔 년 개봉 이후 바로 속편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이 들렸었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 소식이 없는 상황이죠. 속편을 제작하려면 제임스 맥어보이나 다시 나오게 된다는 안젤리나 졸리까지 많은 준비가 필요할 텐데요. 속편이 꼭 나와서 많은 팬들을 즐겁게 해주었으면 합니다.
Sure about this? No.
내일이 없이 사는 퇴마사라고 하면 떠오르는 그 사람, 바로 콘스탄틴입니다. 혼혈천사와 혼혈악마가 존재하는 세상에서 퇴마일을 하며 지내고 있던 콘스탄틴 앞에 동생의 죽음에 대한 의심을 품은 안젤라가 찾아옵니다. 사건에 가까워질수록 적의 공격은 더 거세지고 악마들이 자신이 아닌 안젤라를 노리고 있다는 걸 알아낸 콘스탄틴은 루시퍼의 아들이 안젤라의 몸을 빌어 다시 태어나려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세상에 나오려는 루시퍼의 아들을 막기 위해 콘스탄틴은 최후의 전투를 치르게 되는데요. 이천오 년에 개봉된 콘스탄틴은 늘 리즈지만 완전 리즈 시절의 키아누 리브스를 볼 수 있는 영화이기도 하죠. 꾸준히 속편에 대한 가능성은 열려 있었지만 드라마 콘스탄틴이 나오면서 영화판 콘스탄틴을 보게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게 되었습니다. 원작과는 많이 다르지만 키아누 리브스의 콘스탄틴 속편을 보고 싶은 마음은 모두 똑같으시리라 생각합니다.
모든 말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
통쾌함이 필요한 요즘 극강의 통쾌함을 보여주는 영화가 있습니다.
뭐하냐, 안 차고?
개인적으로 이 영화의 속편을 정말 보고 싶은데요.
막을 수 있을 것 같아. 알량한 형사 신분 하지 말라 그랬지.
바로 베테랑입니다. 방법은 다소 과격하지만 검거율이 뛰어난 형사 서도철. 자신의 지인이 관련된 의문의 사건을 쫓던 중 사건의 배후에 재벌 조태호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조태호를 끈질기게 쫓기 시작하는데요. 조태호의 악행을 알면 알수록 판이 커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. 베테랑의 감독 류승완은 인터뷰에서 뱅커 출신의 악당을 만들어 속편을 제작하겠다고 밝혔는데요. 자세한 이야기는 아직 없지만 삼 년 안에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요즘 같은 세상에 서도철 형사 같은 캐릭터가 필요할 것만 같은데요. 꼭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. 아무 말 수다 방송이라 제 마음대로 속편이 기대되는 영화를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이 보고 싶은 속편은 어떤 작품인가요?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마세요.